와, 결도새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파란 솜사탕 포포.
나랑 직공할 사람.
그렇게만 알고 있어요.
채사랑 당신.
여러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지켜줘.
네? 아니, 문이 벌써 닫혀? 설마 이 안에 있나? 아, 이 안에 있네.
여기 독서실이고요. 시체가 두 개나 있었거든요. 근데 떨어져 있었어요. 이거 더블 킬 같아요.
보안관 킬 아니에요?
뭐죠? 아니요, 그러기엔 너무 떨어져 있었어요.
아니에요. 보안관 아니, 보안관 있어요.
뭐 킬이 너무 많이 나서 달았어야 됐긴 해요.
가연 오빠 억울하시다.
맞아.
그러니까 킬 너무 많이.
큰일 났다, 이거. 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빛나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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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라님께서, 예, 펠리컨인데요. 빛나님께서 마피아세요. 네. 빛나님 달아주시면 돼요.
마피아라뇨. 저 칼직입니다.
돈 맛있게 먹었겠다.
이제 들어가. 가서 놀아요. 멈춰.
나이스.
게임이 너무 어려워졌는데? 이지, 호호, 둥둥. 셋이 같이 왔고.
아.
가연 오빠가 우리 잡았고. 펠리칸에 잡혀서 좀 애매하네.
이거 네, 3명 죽었네요. 시체 독서실 안에 있었고 문 열리자마자 들어갔는데 이거 투명홀인가? 실루엣을 봤는데?
어허.
어허.
채사랑님.
네.
제가 실험실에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그거 TV 주파수 맞추고 있는데 채사랑님이 거위라면 나보고 왜 사보하냐고 의심을 하지 않았을까요?
사보랑 멀리 떨어져 있던데요? 그리고 오리 죽어가지고.
에?
에? <laughs> 아니, 저 아니에요.
이거
우리 다 죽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어두운 계열로 봤거든요?
어두운 계열?
그럼 이진님이네.
난 아니네.
저는 근데 그쪽에 없었어요.
채사랑님인 것 같은데?
아니,
<laughs>
<laughs> 저 아니에요.
난 아니가 됐어.
네.
어두운 계열이라면 이진님과 채사랑님 둘 중에 하나인데 채사랑님은 그 왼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텔포를 타고 갔다.
저도 왼쪽 편에 있었는데요.
그럼 그것도 말이 되지?
쪼찌님 달걀치고는 추리를 잘하시네요.
그치?
그래도 누구는 달아야 돼요, 이거.
아, 이거 이진님이라니까요?
아니,
채사랑 같은데?
아, <laughs> 이진님이라고요.
왜냐면 텔포 타러 갔어.
오케이, 그럼 채사랑님 갈게요.
아니, 저 아니라고요.
봐봐요.
그쵸.
내가 상상하는 채사랑님의 동선이 뭐냐면 밑에 내려가서 텔포 타고 문 닫히고 서실로 텔포가 되어서 그 안에 있는 사람을 죽인 거지. 맞지?
아니, 저 원래 텔포 많이 타요.
왜 타요?
안 죽으려고요. 아, 이진님 찍을게요, 저.
도도새 아니겠지?
아니, 이진님이 죽였다니까?
전 창고에 갇혀 있었다니까요? 아, 도도새잖아!
아, 도도새네?
안 돼!
아, 이진님이 죽였다니까요.
아,
와, 너무 신나 보여.
세상에 이걸 도도새.
아, 나 몰랐어.
역시 도도새 감별사
아, 바보들.
와, 진짜 대박.
김뚜찌.
아,
역시.
김뚜찌 도도새 감별사.
진짜 이지네?
아, 이진님 맞았네.
아, 다
이진님이
아, 쏘리.
있었는데.
아 진짜 뚜찌님 너무 웃겨.
죽였다니까.